그 황금색 그 목단 구 수천 개 중에 이제 얘를 지금 제가 그 똑같이 작년 구월에 어, 이 화분에다가 넣어서 그 하우스에다 넣어놨는데 얘 한번 보실래요? 꽃대가요. 꽃대가 이리 이루 말할 수도 없이 얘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한 나무에 꽃대가 이거 도대체 어떻게 먹고 <laughs> 먹여 살리려고 이렇게 꽃이 욕심 많게 올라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돌연변. 아마도 이게 색이 하얀색이지 않을까. 하얀색이 제일 먼저 피거든요. 색상을 모르겠어. 색상을. 색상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내가 표시를 해놨는데 이걸 무슨 의미로 해놨는 건지를 <laughs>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온다는 거 똑같은 거예요. 얘도 얘도 똑같은 건데 이제 이거는 좀 밥이 더 실하고 좀 많죠. 좀 큰 거고 어, 심어놨더니 이렇게 음, 꽃대가 많이 올라온다는 거 음, 여러분들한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참나 신기해 죽겠네. 이게 지금 그 똑같은 화분에다가 작년 구월에 갖다 넣어놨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빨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부자목단이었습니다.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개 전화 주세요. 꽃대 보시고요. 이렇게 꽃이 실하게 잘 올라온다는 거 말씀드립니다.